자,
내가 열심히 해볼게요.
아, 나도 열심히 할게.
안녕하십니까. 복싱 알려주는 링사이드코리아 김간장.
유매니저입니다.
어, 저희가 동시에 나온 이유는 저희가 앞에 컨텐츠 촬영을 많이 했는데 다 망했습니다. <laughs>
아니야, 그, 안 찍혔지, 날라갔지.
네, 지금 메모리 카드가 다 천지고 옆에서 앞에서 막 열심히 하다가 다 날라가고 어, 내용도 마음에 안 들고 해서 그냥 아예 처음부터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내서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멘붕이 좀 와서 <laughs> 컨텐츠를 다 갈아엎고 그냥 우리가 흔히 쓰는데 정리가 잘 안 됐던 그런 어떤 복싱 기술을 그냥 해보자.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익숙한 맛이 맛있는 맛이다 전략으로 어, 카운터를 치는 세 가지 방법을 한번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 끝에는 저희 비밀 지령을 받은 비밀 요원들의 <laughs> 포상 여부에 대한 영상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끝까지 보시고 이게 뭐지 싶으신 분들도 보시고 다음 저희 캠페인에 참여하시기를 그래서 좋은 혜택 많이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 시작!
좋아요.
자, 어, 수박서리 룩입니다.
네.
<laughs>
짠. <laughs>
자, 수박 껍데기를 표현했고요. 이 알디엑스 아이비 올림픽 글러브는 잘 익은 수박의 속살을 <laughs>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때리는 스트레이트 펀치 어, 카운터에 대해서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볼 겁니다.
음.
어, 되게 유용하고 제 나름 개인적인 팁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매니저님 일단 자리, 자리 잡아주시고, 자, 첫 번째는 받아치기입니다.
네.
받아치기 카운터. 뾰로롱.
영.
자, 제자리에서 상대방을 눈을 크게 뜨고 노려보다가 들어오는 타이밍을 읽어서, 그렇죠. 들어온 타이밍에 갖다 대줍니다. 받아치기입니다. 받아치기. 그렇죠. 이렇게 제자리에서 리듬을 타다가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렇지. 약간 늦었다.
어.
중심 무너지지 말고 들어온다, 들어온다, 받아치기. 한 번만 더. 들어온다, 들어온다, 받아치기. 자, 이렇게 받아치기. 제자리에서 받아치기 카운터인데 상대가 잘 안 들어와 주죠. 그렇기 때문에 앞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깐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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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족. 그래서 좀 못 참고 들어온다, 들어온다 속으로 계속 생각해요. 들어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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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 그치. 아, 들어오면, 들어오면, 으아, 으아, 늦었다. 네, 으아, 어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쉽죠? 자, 그런데 여기 한 가지 더 팁을 드릴 건데, 상대도 그냥 들어오진 않죠. 나를 공격하면서 들어올 확률이 높아요.
네.
이때 우리 그 발 하나 쓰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네.
그 쇼츠에 올라왔는데 뭐 이게 어떻게 보면 피하냐는데 이럴 때 쓰는 거예요. 그 모르시는 건 제가 아니니까 보시고 배우시고 쓰시면 돼요. <laughs> 아시겠죠? 카운터를 칠 때 머리를 약간 빼고 발을 약간 뺍니다. 즉 잽이죠. 이때 요렇게 치시면 돼요.
음.
요렇게요. 그렇죠. 요렇게, 요렇게, 그렇죠. 요렇게 하나, 하나. 발하고 머리가 약간 이쪽으로, 그렇죠. 요렇게 때리면 상대 주먹을 이렇게 흘겨내면서 때리는 거죠.
음.
그 상대 잽을 어떻게 보고 그렇게 빠르게 오는데 피하냐 이런 거 말하셨는데 어, 요 기술을 보시고 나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둘, 그렇지. 이렇게 제자리 받아치기 카운터가 첫 번째입니다. 요롱.
와.
자, 두 번째 카운터는 어, 스텝으로 백스텝하고 때릴 겁니다. 어, 시작. 뛰다가 상대가 들어오면 백, two죠. 스텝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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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two. 그렇죠. 다시 해보세요. 하나, 하나, back, two. 자, 요렇게인데 이게 생각보다 타이밍 맞추기가 정말 어려워요. 어떤 카운터인지 바로 아실 거예요. 우리 잘 쓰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제, 제 노하우인데 빠질 때 그냥 가서 때리려면 항상 손이 좀 늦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때 이거, 이거 할 때 이미 공격을 한번 해요. 잽, 그렇죠. 잽을 할 때 우리 활 쏘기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실 때 이렇게 하나 하면 그렇죠.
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뛰다가 상대가 들어오면 그러면 이 앞에 이렇게 뻗은 이 동작이 상대를 견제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음.
딱 그 조준경처럼 거리를 잡아주고 때려지는 거죠. 눈이 정말 좋은 선수들은 그냥 뒤로 이렇게 손도 안 뻗고 이래서 빵 하는 이런 선수들이 있어요. 그 전문 밥 먹고 복싱만 하는 엘리트 선수들은 딱 보고 있다가 빵 이런 거 잘 하는데 전 안 돼요.
음. 그래, 그래요.
<laughs> 저는 저는 느려가지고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하는데 저는 그냥 하나에서부터 가는 거예요. 하나 둘 이거를. 그래서 이거를 빨리 뻗어주면 이걸 빨리 뻗어주면 이게 좀 빨리 나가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저는 뛰다가 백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좀 빨리 쓰려고 이제 상체까지 같이 써보는 거죠.
어. 음.
두 번째 기술 back two였습니다. 뾰로롱.
그래요.
자, 마지막 세 번째 기술. 세 번째 기술은 제가 좀 좋아하는 기술인데 이건 좀 게으름뱅이의 기술이고 좀 인파이터들한테 좀 유리한 기술입니다.
음.
자세 잡아보세요. 상대가 들어올 때 이렇게 살짝 앉습니다.
이렇게.
네, 살짝 앉으면서 엉덩이를 약간 이렇게 틀어줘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네. 슥. <laughs> 그렇죠. 슥 하고 때립니다. 그래서 일명 슥투라고 해요. 슥, 투. 그리고 슥빵이라고도 하죠. 슥 앉았다가 앉는 게 좀 중요해요.
네.
앉고 때리고 앉으면서 살짝 꼬았다가 빵 풀어주는 거예요.
음.
슥, 투. 한 번 더 시작. 슥, 투. 자, 요렇게 세 가지 기술입니다. 카운터를 치실 때 그냥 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카운터를 칠 건가.
음.
상대가 나한테 많이 뛰어들어온다. 그러면은 이제 타이밍이 읽히면 받아치기. 그렇죠. 받아치기. 근데 이게 스텝을 많이 뛴다. 그럼 나도 같이 뛰다가 뛰다가 상대 타이밍을 읽고 이렇게.
음.
아, 지금 제자리에 스텝 잡고 받아쳤다.
아.
백. 아니, 백 할 때 이거 하라니까.
아, 아. <laughs>
백 할 때 활 쏘듯이.
네.
백 하실 때 이렇게 활 쏘듯이 이렇게 쫙 펼쳐주고 이게 때릴 준비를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음.
천천히. 하나, 둘. 그렇죠. 한 번 더. 하나, 둘. 그렇죠. 한 번 더. 하나, 둘. 자, 다시 <laughs> 처음부터 정리 다시. 자, 첫 번째 기술은 상대가 들어온 타이밍이 읽혀지면 받아치기. 상대가 스텝을 많이 안 뛰고 제자리를 흔들다가 기습적으로 들어온다. 그럴 때 이런 주먹이 효과적이죠. 그렇죠. 이렇게 노리시는 거고. 자, 근데 상대가 이번에 스텝을 많이 뛰어요. 그럴 때 나도 같이 뛰어줘서 리듬을 동화시키는 거죠. 하나, 하나, 하나. <laughs> 그렇죠. 이러면 역카운터 맞는 거예요.
아.
<laughs> 잘 읽어야 돼. 하나. 상대 카운터라 하나, 하나 이러고. 그러니까 이런, 이런 모습이 엘리트 복서들끼리 할 때 보이는 게 서로 박자 잡기 하는 거예요.
아.
박자 잡기.
아, 그 상대방 박자를 맞추는 거구나.
어. 네. 그러면은 상대 박자 읽히거든. 이거 깨고 들어가는 거거든. 그래서 해볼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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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렇죠. 아, 늦었어. 방금 늦었어.
아, 나도 늦었어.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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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죠. 쫙! 이렇게.
어.
요거를 빠르게, 이걸 빠르게 하면은 잡힌다니까.
네.
시작. 하나, 하나, 휘, 휘! 늦었다. 늦었는데 잡혔잖아.
어.
좀 늦었는데 약간 이렇게 손이 커버한 거지. 한 번만 더 해보자.
다시.
될 것 같다.
시.
시작. 하나, 하나, 둘, 둘, 백이 늦어요. 이렇게.
아, 더.
이발, 이발 더 탕 차. 시작. 하나, 하나, 휘, 휘, 오케이. 됐다. 잘했어요. 한 번만 더. 시작. 하나, 하나, 휘, 휘, 오케이. 자, 마지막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상대가 나한테 붙으려고 한다. 쑥, 빵. 야, 쑥, 빵. 쑥, 빵. 그렇죠. 이런 식으로. 세 가지입니다.
네.
참 쉽죠?
네.
<laughs> 한 번 더 할까요? <laughs> <laughs> 자, 질문 있습니까, 여기서? <laughs> 저 없는 것 같아.
네.
울지 말고. <laughs> 네.
체력이 너무 길었어요.
모르면 한번 더 해줄래 했지.
다 알아, 다 알아.
<laughs> 음. 자, 카운터를 칠 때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음.
제자리 받아치기, 그리고 back two, 그리고 슥, 슥 two, 슥방, 뭐 이렇게.
근데 약간 이거는 슬립, 슬립하고.
네, 슬립, 더킹, 그리고 이렇게 회전 다 섞어서 그냥 하는 거예요.
아,
그냥 소위 그냥 슥방이라고 해요. 슥방. 거기서 설명을 위해서 발을 안 움직였는데 back two랑 헷갈릴까봐.
아, 이렇게.
예, 거기서 이렇게 쑥 하면서 발 살짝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면 살짝, 아니, 그쪽으로 뒤로 하면 멀어지니까 약간 옆으로 빼요.
아.
그렇죠. 옆으로 빼는 쑥 이런 방식도 있어요. 투가 쑥 이런 식으로.
아.
어, 이런 방식도 있는데 응용이고 그거는 제자리 받아치기 카운터 one two 또 이렇게 아, one two one two back two 하기도 하고 앞에 뭐 잽, 슥, two 할 수도 있고 one two back two, one two 슥 two, two 슥 two, 잽 슥 two 이런 식으로.
음. 어.
아, 요것만 해도 지금 기술 많이 나왔죠? <laughs> Two 로보캅 two <laughs> 스트리트 파이터 two 진짜 Back to the Fighter two.
죄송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카운터 세 가지 한번 재밌게 연습해 보시고 쉽게 써먹히는 거니까 꼭 숙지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하고 발표를 하러 갑니다.
네.
컨텐츠는 요러면 되겠나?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적당히 가볍게.
어. 볼래? 봐봐.
아, 괜찮아, 괜찮아. 잘 나온 것 같아.
내 주먹 볼래?
찍히고 있지?
응. 내 주먹이.
빨개?
빨갛지? 응.
맨주먹을 왜 친 거야?
어.
손목 안 아파?
어, 안 아파.
역시 글러브가 좋아서 그러네.
아니, 그리고 나 혼자 복싱을 열심히 보면 안 다쳐.
<laughs> 알았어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이 기대하시던 어, 당첨자 발표 시간입니다. 어, 이 당첨자는 저희가 코보헤드기어 출시 맞춰가지고 어, 사전 판매를 했었죠.
네.
그 사전 구매를 하신 분들 대상으로 제가 케나인 게임 초대장을 한 장씩 다 넣었습니다. 케나인 게임이 뭐냐면 그 케나인 제품을 사용을 하고 이렇게 어, 진솔하고 정직한 어, 가감없는 어떤 리뷰를 가장 진정성 있고 솔직하게 써주신 분한테 <laughs> 제가 추첨을 통해서 어, 포상을 드리는 뭐 그런 이벤트였습니다. 뭐 이런 이벤트를 기획하게 된 거는 어, 뭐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도 찍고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게 어, 저희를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또 지지해 주신 분들이 있어서 좀 돌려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제일 컸고요. 그리고 처음에 이제 복싱을 시작을 하실 때 뭐 글러브 하나, 헤드기어 하나 살 때도 참 어렵잖아요. 뭐가 뭔지 모르겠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누군가가 이렇게 사용한 어떤 후기라던가 어떤 정보들이 그런 초보자분들을 복싱을 좀 더 쉽게 시작하실 수 있게 하고 좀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크게 봤을 때는 좀 복싱을 하시는 분들 전체에게 좀 좋은 영향을 좀 드리고 싶다, 뭐 그런 취지에서 시작한 거였습니다. 오징어 게임을 패러디해서 캐나인 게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비밀 지령을 받고 이렇게 활동하신 분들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나씩 다 봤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솔직하게 다들 잘 써주셨고 <laughs> 단점은 굳이 그렇게까지 솔직하지 않으셔도 됐는데 어, 정말 솔직하게 <laughs> 써주셨더라고요. 어, 그런 부분은 참고해서 저희가 또 고쳐야죠. 또 좋은 방향으로 발전시키고. 그래서 팔은 안으로 굽기 때문에 그 단점 쓴 놈은 제가 <laughs> 는 농담이고, 다들 너무 정성껏 써주셔가지고 어떤 분을 뭐 드리고 어떤 분은 안 드리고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랜덤 뺑뺑이 돌리는 건 너무 무성의한 것 같고 해서 다 드리고 싶습니다. 다 드리고 싶은데 이게 또 그럼 저희 살림이 거덜나니까 조건 딱 하나만 걸어가지고 다 드릴 거예요. 어, 뽑기가 아니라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저희가 팔월 삼일 날 발송을 할 거거든요. 팔월 삼일 아홉 시 전까지 저희한테 어, 저 비밀요원 누굽니다. 어, 영상 잘 봤습니다 하고 어, 글러브 뭐 몇 온스 무슨 색 주세요. 받을 주소 이렇게 알려주시면 우편번호도 있어야 되죠.
아, 네.
네, 그렇게 우편번호 받으실 주소 알려주시면 저희가 어, 저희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은 무조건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분당 한, 한 쌍씩.
한 분당 하나씩이에요.
<laughs> 네.
헤드기어 두 개 샀다가 두 개는 못 드려요. <laughs> 저희도 이게 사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laughs> 그 정도는 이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까지 보고 있으면 진짜 저희 찐 식구기 때문에 무조건 다 드립니다.
오,
그리고 이런 이벤트 자주 할 거니까요. 오직 링사이드코리아 어, 공식 채널에서만 <laughs> 가능한 이벤트. 뭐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되게 바빠요. 뭐 많이 준비해서 많이 혜택 드릴 겁니다. 끝까지 봐주시고 끝까지 응원해 주십시오. 저도 그 응원에 보답해서 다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오전 아홉 시까지예요.
팔월 삼일 오전 아홉 시까지 문자 주세요. 다 드려요. 끝.
음. 어,
히든 이벤트의 히든 발표야.
어.
어. 히든, 히든 요원들의 히든 이벤트의 히든 발표야.
음.
왜냐면 그냥 다 이렇게 팔은 안으로 굽으니까.
네, 우리의 슬로건, 팔은 안으로 굽는다.
<laughs> 어.
<laughs> 팔이 안으로 굽지 그래. 밖으로 굽겠나? <laughs> 진짜로 끝.